안녕하세요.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점 가을이 깊어지고 있어요. 이 깊어지는 가을만큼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 기도도 점점 더 깊어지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일매일 제가 기도해야 된다고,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게 실천하신다는 분들이 아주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가 다 같이 이렇게 흠향되리라는 생각을 상상을 한번 해보면 아주 아주 흐뭇하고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드는 것 같아요. 정말로 가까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제가 좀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기도를 하다 보면, 매일매일 기도를 하다 보면 그 매번 하는 그 기도가 그렇게 집중도가 높고, 그리고 그 말씀을 볼 때도 그냥 뭐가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이 그 말씀이 쏙쏙 내게 들어오고 뭐 그렇지 않잖아요. 보통 기도하시는 분들 보면 글쎄요. 그래서 매번 기도학교라든지 아니면 예배 이런 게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그 기도학교에서 제가 말씀을 증거를 하잖아요. 우리가 왜 기도학교에서 말씀을 들어야 할까요? 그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의 기도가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특히 이제 영감 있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 우리 안에서 그 뜨거운 동기가 부여돼요. 막 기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차오르거든요. 그때 딱 기도를 하면 다 같이 특히 합심으로 기도를 하면 한 20분 정도밖에 기도하지 않아도 혼자 1시간 넘게 기도한 것보다 더 뭔가 이렇게 그 기도의 효과를 우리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혼자서 기도를 할 때도 이렇게 그 기도를 밋밋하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그냥 자리만 채우고 시간만 채우고 돌아간다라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딱 기도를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만큼 기쁨이 오고 내 마음이 변화되어 있고 그렇죠. 뭔가가 이렇게 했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려고 하면 임팩트가 있는 좀 강렬한 그런 말씀이 필요해요. 근데 그런 말씀을 혼자서 매번 매번 이렇게 내가 막연히 성경을 읽었을 때 그런 이렇게 자극을 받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트를 활용하라는 말씀을 잘 드려요. 그리고 노트를 활용할 뿐만 아니라 만약에 가족들이 아이들까지도 뭐 좀 한 중고등학생 이상 된 아이들은 부모와 합심할 수 있잖아요. 뭐 성년이 된 자녀들과 같이 합심할 수도 있고 남편과 아내가 같이 합심할 수도 있고 뭔가 가족들 안에서 그 가족들 전부라든지 한두 명과 이렇게 합심이 된다고 하면 같이 그 시간과 방법을 공유해 가지고 이렇게 기도를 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에게, 저희 교회 어떤 분에게 그런 조언을 해드렸는데요. 성경을 그냥 읽지 않고 예를 들면 그 기독교 서점에 가면 여러분 암송 카드를 팔거든요. 암송 카드. 암송 카드가 있어요. 성경 주요 구절 암송 카드가 있는데요. 그런 암송 카드를 사서 그거를 활용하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그 청년들한테 뭐 예를 들면 복음서라든지 아니면 잠언서 그런 거를 읽고 하루에 한 장이나 두 장이나 이렇게 읽고 옆에 노트를 활용해서 그 노트에다가 금방 내가 읽은 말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또 다음에 꼭 내가 암송을 해야 되겠다 생각되는 구절을 찾아서 그 한 장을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읽고 그 한두 구절을 노트에 옮겨 써서 그 구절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기도를 해라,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 청년들이 그런 식으로 숙제를 해가지고 저한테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고는 웃음이 나는 거예요. 어떤 구절이 중요한지 그런 거를 감을 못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잠언서 안에도 외워야 되는 구절이 거의 단데 거기서 안 외워도 되는 구절만 딱 거기다 써가지고 그런 거를 외웠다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잘 그런 훈련이 잘 안 된 사람들은 암송 구절이 뭔지조차도 잘 파악이 어렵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제가 기독교 서점에서 파는 그 암송 카드를 생각했어요. 거기는 이제 그 중요한 구절, 성경 전체에서 꼭 외워야 되는 구절들을 뽑아가지고 아예 카드로 만들어 놓았잖아요. 그런 거를 위주로 해서 먼저 뭐 일주일에 뭐 매일 한 장씩이나 아니면 뭐 자기 능력 되는 대로 일주일에 두 장이나 세 장 이런 식으로 정해가지고 그 암송 카드를 내 걸로 암송을 하잖아요. 암송을 하면서 그런 구절을 노트에다가 자기 글씨로 옮겨 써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그 기도를 하기 전에 그런 뽑혀져 있는 그런 구절들, 짧은 구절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읽고 나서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 신기하게 여러분 그 기도가 밋밋하지 않고 힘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경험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노트와 암송카드 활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뭐 몇 장씩 이렇게 정해가지고 읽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강약을 두고 읽으라는 말을 잘해요. 강약을 두고, 특히 초신자일수록 아니면 이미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느 정도 회독수가 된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사람들도 계속 똑같이 반복만 해서 읽으면 그냥 말씀은 들어왔다가 내가 읽고 했는데 나중에 노트를 덮으면, 그 성경을 덮으면 남는 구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성경 전체 66권에서 뺄 것은 없지만 분명히 강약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암송 카드 같은 데도 모든 성경 구절을 다 암송하라고 하지 않고 중요 구절 암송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예를 들면 창세기, 그 다음에 뭐 시편, 잠언, 그리고 뭐 사복음서 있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사도행전, 그리고 또 로마서에서도 뭐 12장, 1장, 8장 이런 거 있거든요. 그 어떤 중요한 이런 한 파트 그런 부분을 집중해서 반복해서 읽어가지고 그런 데서 나오는 또 몇 구절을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강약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런 강약 훈련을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그 기도할 때 우리의 언어로 성경 구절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 이상하게 하나님의 그 영의 언어가 우리 기도의 언어로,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의 언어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기도가 막 살아나요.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영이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영접하기 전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의 영이 죽어 있는 상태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전혀 하나님을 느낄 수가 없고 볼 수도 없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시작해도 처음부터 막 그 영이 그냥 쑥쑥쑥 다 처음부터 완전하게 자라가지고 내가 예수님만 영접했다고 해서 바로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려고 혼자 딱 자리에 앉아서 뭔가 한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앉아 있으면 정말 막막하고 캄캄하거든요. 제가 그런 거 다 경험해 봐가지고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줄을 잡고 주파수를 잡아서 소통할 수 있나, 그런 고민이 저한테 굉장히 깊었는데요. 그런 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기도 훈련이고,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수업만 들어서 훈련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의 이야기 듣고 또 기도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모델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자기가 직접 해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기도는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약간 맞지만 또 반은 잘못 오해된 부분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배워야 돼요. 배우는데 배우기만 해가지고는 전혀 내 것이 되지 않죠. 우리가 피아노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수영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좋은 선생님한테 이론을 배우고 그렇게 해도 정말 그 배우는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 내가 직접 쳐봐야 되고 직접 수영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물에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이 기도도요. 저한테 이렇게 배우고 또 목사님들한테 배우지만 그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혼자서 또 뭐 다 같이 공중으로 하는 그런 기도에서 실제로 그런 기도의 훈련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는다는 것도 맞고 한다라는 것도 맞는데요. 이렇게 배우는 것 중에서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정말 제대로 성경을 강약을 두고 읽어가지고 암송카드나 노트를 활용해서 암송카드로 그 중요 구절을 암송하고 또 그런 암송카드에 있는 말씀을 자기 노트에 기록해보고 이런 것이 훈련이 되면 자기 혼자서 복음서를 마태복음을 오늘 1장부터 뭐 한 2장까지 읽었다. 그러면은 그 속에서 내가 중요 구절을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런 구절들을 옆에다 또 쓰고 또 그 노트에다가 날짜도 쓰세요. 언제 몇 날 며칠 몇 시 정도에 내가 어디에서 이 성경을 어디를 읽고 기도를 어떻게 했다라는 거, 그런 거를 간단한 메모식으로 있죠. 뭐 일기까지 거창하지 않아도 메모식으로 이렇게 써놓잖아요. 나중에 다이어리 같은 그런 달력에도 내가 기도를 어떻게 제대로 한 날 동그라미, 제대로 못한 날 세모, 아예 못한 날 꼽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서 가면 자기 평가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정말 제대로 자기가 자기를 기도자로 세워가는 그런 훈련인 것 같고요. 놀랍게도 성령님은 그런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말없이 옆에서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지켜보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다가오시고, 내가 한 걸음 다가가면 하나님은 10걸음 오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영이 살아나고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뭐 가족들과 같이 이제 뭐 작정으로 기도를 한다. 정말 우리 가족이 변화되어야 되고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고 싶다. 내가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받고 싶다. 이러면 그렇게 노트를 활용하시는 거, 암송 카드를 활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고요. 이런 암송 카드, 노트 이런 거를 활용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예배 시간에도 그날 목사님이 뭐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때 설교하신 그 본문 말씀 있잖아요. 그 본문 말씀에서 또 중요 구절이 보이거든요. 그런 거를 이렇게 날짜 쓰고 노트에다가 옮겨 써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반복해서 읽다 보면 저절로 그 구절이 암송이 되거든요. 그런 구절이. 그러면 그 한 구절은 그냥 앞뒤에 어떤 말이 있는지는 알지 못하고 그냥 내가 한 구절을 뭐 로마서 8장 1절 2절이나 뭐 이렇게 12장 1절 2절이나 이렇게 한 구절을 외운 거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제가 그런 식으로 로마서를 읽은 적이 있는데요.
로마서의 중요 구절을 제가 우선 암송 카드를 통해서 전부 암송을 했어요. 수없이 반복해서 읽어가지고. 그런 다음에 제가 그 어려운 로마서를 펼쳐서 읽었더니 참 신기한 현상이 생겼어요. 그 로마서를 읽다가 중간에 한 구절씩 제가 암송한 구절이 나오잖아요. 제가 암송을 했을 때 그 당시에는 암송 구절의 뜻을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그냥 암송만 하고 뜻도 모르고 암송만 한 상태에서 제가 로마서를 이렇게 쭉 읽어 내려가니까 징검다리식으로 제가 암송한 구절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또 전혀 낯선 구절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상한 거는 징검다리로 제가 암송한 그 구절들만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그 구절들 사이에 있는 제가 몰랐던 구절까지 같이 엮어져서 그 로마서 전체가 해석이 되는 그런 성경이 열리는 거죠. 성경이 열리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을 했었어요. 아, 성경은 이렇게 읽는 거구나. 여러분, 그래서 정말 중요 구절 암송이 중요해요. 중요 구절 암송을 하다 보면 당장 그 암송을 한 것 자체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뜨거운 마음이 생기고요. 이상하게 동기부여가 돼요. 암송을 하면 기도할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데 그게 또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나중에 그런 구절이 쌓였을 때 성경을 읽었을 때 성경이 눈에 확 들어오고 해석이 되고 그게 막 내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비밀을 깨달아가는 기쁨, 이런 것들이 솟구치면서 내 영이 더 그 기도의 언어에 풍성해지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그렇죠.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경험인 거죠. 이거 겪어본 사람들만 그 기쁨을 알 수 있어요. 막연하게 매일같이 어떤 의지가 있으셔가지고 매일같이 같은 시간에 성전에 나와서 뭐 1시간씩 뭐 많게는 2시간씩 이렇게 앉아 있다가 가시는 분들을 제가 보기도 하는데요. 정말 아름답죠. 그런 사람들의 뒷모습은. 근데 제가 그런 분들한테 이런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성경을 강약을 두고 이렇게 읽고 암송하고 노트를 활용하고 그러면서 기도에 나아가는 그 습관을 들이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한 달을 기도하고 1년을 기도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가 그 영적으로 자라나는 그 상태가 비할 수 없이 좋아진다는 거죠. 우리가 그 사건이 사건이 아니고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는가가 그 사람의 수준이거든요. 이 사회에서도 그냥 세상에서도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당해도 그 일을 잘 극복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런 사람들은 그 똑같이 어려운 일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특유의 해석이 있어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삶을 해석하거든요. 옛날에 그 어려웠던 거, 고통스러웠던 거를 뭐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계속 고통스럽게 떠올리기만 해도 생각이 그렇게 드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 사건에 대해서 내 해석이 같은 거예요. 그냥 그 사건은 언제 생각해도 똑같이 10년 전에나 지금에나 뭐 앞으로 10년 뒤에나 그 사건이 내게 주는 의미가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같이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성장하잖아요. 성장하면 그 옛날에 있었던, 어렸을 때 있었던 혹은 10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이 다르게 해석이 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해요. 내 일인데. 세상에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이 세상에서도 수준이 높은 사람들의 자기 해석 방법은 그냥 수준이 낮은 사람보다도 훨씬 더 긍정적이고 그 속에서 어떤 생산적인 의미를 캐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새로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일들을 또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그런데 수준이 낮고 눌려 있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새로운 일을 하지를 못해요. 네, 이게 뭐 세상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면요, 우리가 10년 전에 기도했던 내 모습, 지금 기도하는 내 모습에서 10년 전에 내가 성경을 해석하거나 10년 전에 내 삶을 해석하는 방식이 지금 내가 해석하는 방식에 비해서 내가 훨씬 자라나 있어야 맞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요, 잘 자라지 않더라고요. 제가 20년 넘게 목회하면서 그 사람들 지켜봤을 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이러면 아이들이 자라야 되잖아요. 우리 애들 금방 큰다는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분량은 참으로 잘 안 달라져요. 제가 성도들 봤을 때 그런 느낌 많이 들었어요. 사람이 이렇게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래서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아이들은 뭐 벌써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들어가고 했는데 그 엄마는 그대로 그 상태인 거예요. 그 아이는 처음에 우리 교회 왔을 때 초등학교 1학년이다가 지금은 중학생이 되고 이제 내년에는 고등학생이 되는데 그 엄마는 그때 처음에 왔을 때나 지금에나 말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나 기도하는 분량이 똑같아요. 그러면 무슨 뜻이에요? 퇴보했다는 얘기잖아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이런 의지적인 자기 노력 같은 것이 결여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늘 참고 견디고 뭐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기도의 모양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으로 그 안에 알맹이를 만드는 것, 내용을 만드는 것. 여러분 뭐 노트를 활용하는 것, 암송카드를 활용하는 것이 새삼스럽다라고 느껴진다면 오히려 정말 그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성장한다라는 그런 확실한 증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당장 여러분 암송카드 구매하셔서 활용해 보세요. 노트에 뭐라도 써보세요. 날짜도 쓰고 내가 뭘 읽었는지 어떤 기도를 했는지 그런 거 써보고 그런 이렇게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들을 기록하면서 그것을 내 걸로 만드는 것. 제가 주변의 사람들 보았을 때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은 많이 봤어요. 근데 필사라는 것도 좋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좀 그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당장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당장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당장 그 내가 쓴 말씀으로 그 기도에 접목을 시켜서 오늘 내 기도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방법은 처음부터까지 필사하는 것보다 그 중에 어떤 구절을 뽑아가지고 그것을 집중적으로 많이 읽고 활용하는 그것이 훨씬 더 낫더라. 필사는 필사대로 하시고 싶으면 하시는데요. 그런 방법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것으로 끌어와 보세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 10분을 안 넘겨요. 기도할 거 다 했는데 시계 보면 5분, 10분밖에 안 지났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기도를 길게 하는 방법 있죠. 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구구절절 쏟아 놓을 수 있고 막 이렇게 뭐가 언어가 풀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술술술술 풀려요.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쏟아 놓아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이게 영적으로 교감이 이루어지고 기도 한 시간이 후딱 가는 그런 언어 훈련인데요. 기도 언어 훈련. 이것이 바로 이런 말씀 훈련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으나 이제는 내가 그러한 것을 버렸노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때가 오래매 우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아직도 우리가 어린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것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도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도 기도학교를 맡고 또 더욱더 큰 일을 하나님 앞에 맡아야 될 터인데 저 자신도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학교의 모든 사람들, 당신의 백성들에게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이 그 말씀을 먹고 성장하게 하옵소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통을 토로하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어드리고 또한 우리가 성장한 만큼 우리의 소원도 좀 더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의 사정을 알아줄 지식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뜨거운 마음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성령께서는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향하여 능력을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기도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암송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 암송한 말씀이 또한 때에 맞춰서 하나님 가장 적절하게 떠오르게 하시고 그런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찾고 두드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